작년도 거 3월달 모의고사 거 이게 첫 번째 모의고사인데 <clears throat> 1학년을 마치고 2학년 첫 번째 모의고사인데 나형이 다른 것도 다 똑같겠지만은 뭐 어려운 거 당연히 세 개는 어렵겠지 기본적으로. 요거는 작년에 촬영할 때는 뭐 말만 하고 넘어갔는데 <clears throat> 2점짜리와 3점, 4점짜리 요게 총 6점, 요게 42점, 요게 총 52점 <clears throat> 이렇게 나왔는데 2점이야 뭐 다 맞출 수 있을 거고, 그렇지? 3점짜리도 <clears throat> 3점짜리도 실수만 하면 뭐 다 맞출 수 있잖아, 맞지? 그럼 이거 두 개 합해도 말이야, 이거 48점이야 이거. 그 다음에는 여기 한 4등급 이상은 나오겠지. 4등급 이상. 70 몇 점이 70점 후반대가 1등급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52점부터가 3등급이 지표인데, 그럼 여기서 4점짜리 이거 한 문제만 더 맞추면은 52점이 나오잖아요. 그 문제가 총 13문항인데 13문항 중에서 아무리 못 맞춰도 한 개 이상은 맞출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래 3등급은 받을 수 있다는 뜻이겠지. 맞지? 그래서 어렵다고 포기하지 말고, 풀이 쓰기 귀찮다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다 보면은 아무리 못해도 이거 요거 3등, 52점이 3등급이면은 한 2등급 정도는 나중에 받을 수 있어야 되지 않겠나? 응? 맞지? 일 열심히 배워갖고. 그래서 일단은 연습은 뭐 혼자서 연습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복습이 중요하니까 이거부터 먼저 틀린 게 있으면은 실수한 거 있으면 실수 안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분명히 보면은 20번, 21번, 뭐 30번, 뭐 추가하면은 29번 요 정도는 빼더라도 나머지는 연습을 해야 돼. 끝까지. 그래서 지금 이번에 과제가 틀린 것이 보니까 뭐 1번은 냈고 1번은 안 냈지만은 지금 현재로 9문제던데, 9문제를 풀어보자고. 첫 번째가 14번. 추후에 주는 거는, 추후에 알려주는 거는 곧 다시 또 풀이하고, 어차피 오늘 다 풀이 다 못할 거니까. 이거 보니까 20번, 21번, 28번, 뭐 저 뒤에는 객관 주관식은 26번 후반부터는 전부 다니까. 일단은 14번부터 해보자고. 14번에 <clears throat> 복소수 제시 A 플러스 BI라고 하고 AB가 실수, 이때 A 플러스 B를 구하라 이랬어. 그 다음에 조건이 가와 나는, 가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9x 플러스 13이 0의 근이 제시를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i분의 z 마이너스 z바 이거 하니까 음의 실수가 나왔다. Z하고 Z바는 켤레 복소수 다 일어났단 말이지. <clears throat> 그러면 제시 이건 뭐 복소수하고 뭐 3차 방정식에 관련된 문제겠지. 제시 A 플러스 BI면은 Z바는 A 마이너스 BI가 되겠지. 그래서 Z하고 Z바 이놈을 분자를 계산하면은 A 플러스 BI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I 하면은 2BI 이렇게 나오겠네. 맞지? 그러면은 요건데 요 밑에 제시 있잖아요. 요 I가 있잖아. I가 I, I, 요것도 I. 그럼 이거 계산하니까 2B가 나오거든. 요 2B가 음의 실수라 했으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값은 B는 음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B가 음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가에서 방정식을 풀면은 이 3차 방정식을 풀면은 0 되는 값 찾아보면은 0 되는 값 13의 약수가 1하고 13이니까 양수가 1, 9, 13 양수가 훨씬 크니까 음수를 한번 집어넣어볼까? 마이너스 1 넣어볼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으면 3승하면 마이너스 1, 요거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 플러스 13 하면은 0 나오지. 그러면은 조립제법에 의해 가지고 마이너스 1을 넣어서 0 만들었으니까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 하면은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4, 13, 마이너스 13, 0 나오지 나왔지? <clears throat> 그러면은 요놈이 몫인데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3은 0이 돼. 그렇지? 요놈이 허수가 돼야 돼. 복소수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요놈이 근이라 했으니까. 요거는 실근이니까 필요 없고. 그래서 이걸 뭐 판별식을 안 해봐도 알 수가 있어 그냥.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 놈의 근을 바로 구해보면은 짝수 공식 쓰면은 <clears throat> a분의 a1 필요 없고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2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는 마이너스 9니까 3i 열어야 되겠네. 그런데 Z는 아까 전에 b가 음수라 했으니까 Z는 2 마이너스 3i가 나와줘야 되겠네. 그러므로 a가 2고 b가 마이너스 3이므로 이놈의 답은 얼마? 마이너스 1이 되겠지, 합하면. <clears throat> 요게 14번. 그 다음에 19번은 저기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까 그걸로 참고하고, 20번. 20번이 두 함수 fx가 마이너스 x분의 1 플러스 k 하나하고 gx가 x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k 유리함수네. 유리함수 이거가 있는데 정수 k에 대하여 fx, gx의 교점 중 이 교점 중에서 x좌표 X좌표가 양수 인 점의 개수를 HK로 하자 이래놨어. 그래가지고 HK, HK 플러스 1, HK 플러스 2를 합해보니까 이게 4가 됐다. 이때 이 정수 K를 구하라 이러는 거래. 유리함수가 맞지? 유리함수. 유리함수의 표준형은 x-p분의 k 플러스 q 이렇게 되겠지. <clears throat> 점근선은 x는 p고 y는 q니까 대칭점이 p, q가 되겠지. 대칭점. 요 그래프 요만큼 x분의 k 그래프가 <clears throat> 원그래프지. 기본 그래프. 원그래프에서 x축으로 p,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시켰대. 근데 k가 정수라고 했단 말이지. 정수는 양수, 0, 음수 세 가지로 나눠지니까 이것도 세 가지로 나눠야 놔야 돼. <clears throat> 맞지? 그래서 요놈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 요놈 그래프를 1번이라 하고 GX 그래프를 2번이라고 하자. 그러면 1번은 K를 첫 번째 K가 모르니까 정수인데 양수라고 보자. 양수. 그러면은 요놈을 점근선 y는 K라고 하자. 요거 점근선은 한 개는 0이다. 0. 그냥 y축이다. 그래서 그래프는 음수니까 2, 4분면, 그 다음에 4, 4분면 이렇게 지나가야 되죠. <clears throat> 요거 만나는 값은 y가 0일 때니까 여기 0 넣어버리면은 마이너스 x분의 1 플러스 k가 0이니까 x분의 1이 k, 따라서 x는 k분의 1 되겠지. 그래서 요놈이 k분의 1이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번 그래프는 x 점근선은 1, 1, 1, 1 어디다 잡고 한 대충 한 개쯤 잡을까? 여기가 1. 그 다음에 이거는 음수니까 밑에 어딘가에 Y는 마이너스 K가 있겠지. 여기가 대칭점. 이거는 양수니까 비례상수가 1, 4분면하고 3, 4분면 지나가야 되니까 요렇게 지나가겠지. 요렇게. 그러면은 요거는 보니까 양수, 교점 X좌표 양수, 여기 교점이잖아. 여기가 교점 한 개, 한 개. 이때는 교점이 두 개 생겨나겠네. 두 개. K가 양수일 때 두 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는 K가 음수일 때. K가 음수일 때를 그려보면은 1번 그래프는 K가 음수면은 여기에 좀 떨어졌네. 요 어딘가에 y는 마이너스 k가 있다 치고, 일단 가정하고, x점에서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요거 y축. 그러면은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지겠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번 그래프는 k가 음수라고 잡으면은 이만큼은 양수 되겠지. 양수. <clears throat> 양수가 되니까 여긴가에 y는 마이너스 k가 있고 x는 1, x 1은 요쯤에 있다 치지 뭐 1. 그러면 양수니까 이거는 그래프가 요렇게. 그 다음에 양수니까 이거는 0, 요걸 지나가는 쳐봐야 되겠네. X에 0 넣어버리면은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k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k니까 마이너스 k에서 마이너스 1만큼 적으니까 그죠? 이거 좀 밑에 있겠다, 맞지? 그러면은 요렇게 모두 지나가, 요렇게 어떻게 지나가겠네. 요렇게. 그러면 이놈도 중간, 이거는 양수에서 만나는 거는 요거 한 개. 맞지? 양수에서 만나는 거는 한 개. 요거는 그러니까 한 개. 교점이 한 개 생기고, 세 번째는 K가 0일 때는, K가 0일 때는 1번 그래프는 이렇게 나오겠고, 2번 그래프는 x점근선 1이니까 여기에 1이 있고 요렇게 지나가겠네. 그렇지? 그래서 이놈도 한 개가 생겨나겠네. 한 개. 그러면 이 놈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HK라는 것은 교점이 한 개도 있고 양수인 교점이 두 개도 있거든. 두 개일 때는 K가 0보다 클 때고 한 개일 때는 작거나 같을 때 요래 된단 말이지. 여기 이제 우리가 찾고자 하는 HK 함수를 모양을 찾아낸 거지. 그런데 이거 세 개, K일 때와 K 플러스 1, K 플러스 2일 때 K, K 플러스 1, K 플러스 2는 연속하는 정수다. 이거 세 정수다 맞지? K, K 플러스 1, K 플러스 2. K가 정수를 했으니까 연속하는 세 정수인데 이거 세 개의 값이 네 개가 나와야 돼, 총. 한 개, 두 개밖에 없는데 총 네 개 되려면 어떻게 나와야지? 네 개 되겠어, 이거. 응? 여기 제일 작은 수니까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되니까 이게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게 여기겠지, 이거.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니까 여기 1 나오고 이거 2 넣으면 이것도 2잖아. 안 되잖아. 그럼 이거 1 나오고 이거 2 넣어야지 4개 되겠네. 이거 다 합해야지 총 4가 나오겠지. 그러므로 K는 얼마가 돼야 되겠어? 요거 제일 큰 쪽이 0이지, 0. 여기 0 돼야 되니까 K가 얼마 나와야 되겠어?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겠네. 됐지? 이거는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은 좀 쉽게 해결이 되고 특징을 알아야 되겠지. <clears throat> 유리함수 요놈 특징을 다 알아야 돼. 점근선, 대칭점, 평행이동, 뭐 그래프 그릴 줄 알면은 뭐 그렇게 되게 어렵지는 않아. 30번이 그래프를 많이 그려야 될 것 같던데. <clears throat>